안녕하세요. 장갑청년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시고 나면 커뮤니티 카페와 단톡방에 홍보를 하기 위해 또는 반응을 보기 위해 피드백 요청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고 내 영상이 재미가 있을까? 다른 사람들이 좋아해 줄까? 궁금하죠? 근데 조회수는 나오지 않고 반응도 없다 보니 이게 홍보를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홍보를 하자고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유튜브 단톡방이나 카페 같은 곳에 가입을 하고 채널 홍보를 하고 싶은데 막구독 성향이 아닌 곳들은 홍보도 못하게 합니다. 방법이 없나? 고민하면서 단톡방을 지켜보고 있으니까 피드백 요청이라는 명목으로 다른 사람들이 자기 채널 영상을 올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홍보 목적이 아니라 피드백 요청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피드백 요청을 하면 조회수도 오르고 시청시간도 늘고 어쩌면 구독자까지 홍보가 되지 않을까? 번뜩 생각이 듭니다. 자, 과연 그럴까요? 단톡방이나 카페 같은 커뮤니티에 피드백 요청을 가장한 내 채널 영상 링크를 올리면 내 채널에 도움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못하면 망합니다. 아니요, 90% 확률로 망합니다. 아니요, 99% 확률로 망합니다. 저는 이런 경우들을 매우 많이 봐왔는데요. 정말 솔직하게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른 사람이 피드백 요청을 하면 여러분들 그거 풀 시청 하시나요? 그냥 들어가서 보고 내 스타일 아니면 10초도 안 보고 나오죠? 그리고 피드백 뭐라고 주시나요? 10초도 안 본 거 티나니까 한 3분 정도 있다가 영상 좀 본 것처럼 얘기하면서 와, 영상 너무 좋네요. 너무 재밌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나요? 정말 대부분의 피드백 답변들이 이렇습니다. 또는 초반에 30초 정도 보고 뭐 자막이 아쉽다, 영상미가 아쉽다 등등의 피드백을 해주죠. 정말 피드백만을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풀 시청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나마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도 안 찍혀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80%의 확률로 단톡방에 숨어있는 막구독러입니다. 이게 내 채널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우선 유튜브는 내 영상 시청자들이 외부를 통해서 유입이 되었다는 걸 인식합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근데 외부 유입을 통해 들어온 시청자들이 평균 시청시간이 10초도 안 됩니다. 건너뛰기 엄청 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나마 구독, 좋아요, 댓글 남긴 사람들이 있는데 보니까 스팸 처리를 고민 중인 맞구독러네요. 그러면 유튜브 로봇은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아, 외부 유입으로 들어왔는데 맞구독러만 반응을 하네? 이 채널도 스팸 채널이구나 판단하지는 않을까요? 그 이후의 상황은 어떨까요? 내가 새로운 영상을 올렸을 때 다른 사람들한테 내 영상이 뜨는데 내 영상 10초도 안 본 사람들이 또다시 내 영상을 봐줄까요? 여러분들은 피드백 요청한 사람 새로운 영상이 여러분한테 또 뜨면 보시나요? 전 안 보거든요. 관심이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내 시간을 낭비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근데 그 와중에 또 단톡방에 숨어있던 막구독러만 시청도 제대로 안 하고 좋아요랑 댓글 다는 거예요. 알고리즘은 인공지능입니다. 여러분이 알고리즘이라면 이런 채널 앞으로 띄워주실 건가요? 아니죠. 특별한 케이스가 아닌 이상 당분간 저품질 걸리듯이 돼버릴 겁니다. 단톡방 같은 곳에 내 채널을 올리는 또 하나의 단점은 바로 싫어요 테러가 있죠. 생각보다 세상에는 모난 사람이 많고 자격지심이 강한 사람이 많습니다.
나보다 영상을 잘 만들고 컨텐츠가 좋으면 배가 아픈 거죠. 그냥 싫어요만 눌러버리는 겁니다. 실제로 단톡방에 상주하면서 피드백 요청을 받으면 싫어요 누르려고 구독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구독자는 1 느는데 영상마다 싫어요 박히고 시청시간은 3초 정도, 평균 시청시간은 확 떨어지죠. 이런저런 요소들 다 따져봐도 내 채널에 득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조회수만 단기간에 몇 개 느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 누가 해줄까요? 안 해줘요. 왜 안 해줘요? 남이 잘 되던 말던 크게 관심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어떤 운영진들은 커뮤니티 활성화시킨다는 명분으로 그냥 내비둬요. 하나하나 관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홍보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피드백 요청은 어떤 커뮤니티에서 해야 될까요? 그리고 피드백 요청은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장갑청년이었습니다.